잠시 소리 질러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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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얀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초라한 나의 모습, 변화된 생활 속에 나만의 너는 잊혀져 가고 세상 연기 속에 또 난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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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돌아서 버린 너였기에 멀어져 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. 그러지 날 마음 무질서한 공간에서 슬픔에 찬 나의 마음 이제 이제 잊고 싶어. Oh! 기타! 싸늘한 밤거리를 걷다가 무거워진 내 발걸음 흐린 기억 속에 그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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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습을 사랑하고 싶지만 멀어져 버린 너였기에 소중한 기억 속으로 접어들고 싶어.
그럼 먼저 박시환 씨의 심사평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승철 씨.
네, 어, 이 그림으로 따지면 이제 붓의 터치라는 게 있잖아요. 어, 그 사람의 감성을 흔들리는 그런 터치라는 게 있습니다. 노래도 그런 터치가 굉장히 중요해요. 어, 이 김광석의 그날들이라는 노래는 특히나 그런 터치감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노래인데, 아직도 그런 도입부에서의 중요성보다는 뒤에 하이 보컬에 더 중점을 두고 그쪽에 좀 더 점수를 많이 따려는 듯한 노력들. 그러니까 결국은 이 노래의 전반적인 기승전결이 전혀 무시가 된 무대였던 것 같고요. 어, 기억 속에, 흐린 기억 속의 그대는 어, 최악이었어요. 이해할 수가 없어요. 저는 이런 노래는 어, 왜냐면 이게 노래방 옆 누가 노래방에서 옆에 스트레스 쌓인 사람이 노래 부르는 것처럼 음정 박자서부터 전부 다 본인이 이게 사실 경험하지 않으면 상상할 수 없다고 했거든요. 본인이 해보지도 않은 메탈 그룹의 보컬 스타일을 왜 추구하는지 모르겠어요. 하이톤을 잘한다고 해서 메탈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. 락을 잘한다는 건 아닌데 거기에 overfill에 뭐 distortion 보컬 같은 것들이 전혀 본인이 갖고 있지 않은 것들을 자꾸 흉내내다 보니까 굉장히 무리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제가 본 결승전에선 최악이었어요. 제 점수는요?
자, 이승철 씨의 점수가 공개됩니다. 자, 박시환 씨 칠십일 점입니다. 자, 일단 출발이 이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자, 계속해서 이하늘 씨.
네. 오늘 여기 오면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마지막 무대인데 솔직하게 노래 평가를 할 것인가, 아니면 그동안 이 자리에 올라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말로 끝낼 것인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. 노래를 들어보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유종의 미로 끝내기는 힘들 것 같다. 네. 솔직히 결승전 무대라고 생각하기엔 정말 실망이에요. 어허. 예시예시요. 네, 마지막 방송이니까 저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참느라고 힘들었어요. 자, 어, 본론은요. 박시환 씨는 그동안 내가 너무 못된 말 그리고 안 좋은 얘기만 많이 해서 좀 미안한 감이 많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짧게 할게요. 박시환 씨는 지금까지 저를 한 번도 만족시켜 주신 적이 없어요. 근데 오늘 무대도 마찬가지네요. 제 점수는요.
자, 이하늘 씨의 점수가 공개됩니다. 자, 일 라운드 박시환 씨, 이하늘 씨 팔십 점 주셨습니다. 자, 칠십일, 팔십. 자, 마지막으로 윤종신 씨의 심사평 들어봅니다.
어, 김광석 씨 그날들 도입부까지 좋았어요. 근데 어, 뭐 오늘 소화해야 될 곡이 세 곡이기도 하고 아까 보니까 오늘 일주일 동안 그 다른 코너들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한 곡씩 준비하던 때랑은 공연의 질이 확실히 좀 떨어졌습니다. 어, 그날들이라는 노래 도입부는 좋다가 고음부 올라가면서부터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중간중간 많이 흔들렸어요. 예, 컨디션 그리고 그날들은 박, 우리 박시환 씨한테 좀 맞는 곡이라서 좀 도입부도 좋아서 잘할 줄 알았는데 뒷부분이 흔들려서 아, 오늘 좀 공연에 무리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하다가 뒤쪽에 흐린 기억 속의 그대를 보면서 저는 반대로 박시환 씨보다는 왜 오늘 이 주제를 다야, 왜 가수가 다양한 노래를 소화해야 될까요? 가장 잘하는 것만 하면 되는데 흐린 기억 속의 그대를 너무 무리한 컨셉이었고 이걸 락으로 바꾼 것 자체가 저는, 그리고 소화하기도 힘든 곡, 왜, 왜 가수가 가장 자기가 잘하는 거 위주로 해야 되는데 왜 다양한 걸 해야 되는지 그런 의아함이 들 정도로 어, 컨셉이 이해가 되지 않아서 무대로서도 아주 실망적인 게 많았고, 제가 보기에는 컨디션 조절에 좀 실패한 게 아닌가. 고음 부분에서 그 뭐 삼 강, 사 강에서 내던 시원한 소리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컨디션 조절도 자기의 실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제 점수는요?
자, 윤종신 씨의 점수 칠십오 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일 라운드 박시환 씨의 점수가 모두 공개가 됐습니다. 팔십, 칠십일, 칠십오. 자, 이러면은 일 라운드 총점은 이백이십육 점으로 어, 박시환 씨는 집계가 되는군요.